물질의 구성 두 번째 시간, 원자와 분자. 원자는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적인 입자야. 이 세상은 물질로 되어 있잖아. 아주 가장 작은 거를 원자라고 하자. 나중에 알고 보면 그 원자를 구성하는 것도 속에 또 있어요. 원자는 크기를 알아봤더니 지름이 약 10의 마이너스 10제곱미터로 매우 작다. 이건 외울 필요는 없지만 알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0.0000000000m로 매우 작은 크기다. 자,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중심에 플러스 전하를 띠는 원자핵이 있고, 근데 그 원자핵 안에는 또 플러스 전하 말고 다른 입자들도 있습니다. 그 주위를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가 돌고 있어요. 1번 원자핵은 원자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해. 2번 원자핵과 전자의 크기는 원자의 크기에 비해 매우 작으므로 원자 내부는 대부분이 빈 공간이다. 지금 우리가 물질들을 보면 매우 꽉 차 있죠. 공기 부분이 빈 공간이라고 보고 있지만 주변에 책상, 책, 핸드폰 이런 것들은 꽉 차 보이잖아. 근데 그것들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작은 입자인 원자 내부조차도 사실은 그 속에는 거의 빈 공간이 대부분이다. 참 신기하죠? 너무 작아서 볼 수는 없지만 그 공간 내부도 아주 확대해서 본다면 대부분이 빈 공간이다 라는 사실 좀 상상해서 기억하도록 해보시고, 원자의 구조를 한번 그림으로 봅시다. 원자핵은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가운데 부분인데 그 안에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양성자가 있다. 마이너스 성질을 띠고 있는 애가 전자인데 원자핵을 중심으로 그 마이너스 성질을 갖고 있는 마이너스 전하, 전자가 회전하고 있다. 내부는 주로 빈 공간으로 되어 있다. 왼쪽에 서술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봅시다. 원자핵 안에는 플러스 전기를 띠는 양성자, 중성자 등등 여러 입자가 있고 정말 굉장히 작은 부분이라서 이걸 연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것을 연구하는 분야가 양자물리학이라고 한다. 지금껏 이 분야에서 노벨 물리학상을 계속 타고 있다. 자, 그러면 특징을 봅시다. 그림 먼저 볼게요. 원자핵의 전하량은 플러스 전하량을 띠고 있고 마이너스 전하량을 띠고 있는 전자가 있는데 플러스 전기를 띠고 있는 애가 하나 있으면 마이너스 전기를 띠고 있는 애가 하나가 있어서 밖에서 볼 때는 전기적으로 뭐다? 중성이다. 자, 왼쪽의 특징을 읽어줄게요. 1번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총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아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다. 2번 원자의 종류에 따라 플러스 전하량과 전자의 수가 다르다. 즉 뭐냐면 지금 오른쪽의 그림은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자의 전하량이 같은 그림을 그려줬지만 가장 최소한의 숫자인 한 개씩만 있는 그림을 그려준 거고요. 종류가 이제 여러 개가 있어. 다 달라지는 거야. 자, 그거를 그려줄게요. 자, 그래서 2번 원자의 종류에 따라서 저런 것들이 다 달라진다. 4번 원자 모형. 눈에 보이지 않는 원자를 이해하기 쉽게 모형으로 나타낸 것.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것도 원자 모형이에요. 저 그림이 사실과 같은 그림일까요? 아니죠. 아무도 그거를 사진으로 나타낼 수 없어요. 너무 작아서. 그리고 저건 빠르게 돌고 있기 때문에 저거를 저렇게 정지 화면으로 아무도 그걸 나타낼 수는 없어요. 피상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려놓은 것 뿐이야. 그래서 가짜 그림이에요. 그거를 모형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자, 원자 모형 그리기. 즉 실제와 다른 형태야. 자, 이제부터 각 원소의 원자가, 즉 원소는 뭐냐면 이 세상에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는데 각 기본적인 원소가 몇 가지 있다 그랬죠. 그것들이 막 결합하면서 갖가지 형태의 화합물을 만든다. 그러면 갖가지 기본적인 원소가 118가지 원소가 있는데 그것들의 가장 기본적인 원자, 입자 알갱이가 있을 거야. 그 원자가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모형으로 이제 보여줄 건데요. 그 원자가 어떻게 다른 건지 가장 간단한 원소의 원자 모형이기 때문에 수소 원자 모형부터 보여줄 거예요. 플러스 양성자도 한 개, 전자도 한 개 있는 원자 모형으로 표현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헬륨. 원자핵은 가운데 있고 양성자 2개, 전자 2개. 리튬 3개, 3개. 베릴륨 4개, 4개. 자, 다시 한번 상기시키기 위해서 가운데 있는 기역은 뭐죠? 원자핵이죠. 니은은 뭐죠? 전자입니다. 그 다음에 붕소는 5개, 5개. 탄소가 6개, 6개. 질소는 7개, 7개. 산소가 8개, 8개. 플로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자, 이런 식으로 종류가 달라지는 이유가 뭘까요? 양성자 숫자가 달라지면서 당연히 전자 숫자가 덩달아 달라지면서 이 세상 물질들은 중성이어야 안정되게 존재하니까 전자 숫자도 똑같이 달라지면서 중성으로 존재해. 그렇게 달라지니까 다른 물질이 되는 거야. 그렇게 다른 물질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줬습니다.